안녕하세요. 굳대디 굳디입니다. 이번 삼 편에서는 키워드, 트렌드, 시즌성 등 상품을 잘 판매하기 위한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다뤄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잘 팔리는 제목 만들기로 키워드 뽑기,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연관 키워드를 뽑아서 제목으로 만들고 상품 조회 시 더욱 노출이 잘 되기 위해 연관 키워드에 해당하는 태그까지 넣어주는 방식을 알아본 적 있습니다. 또 시즌성으로 사계절에 맞춰 유행하는 상품, 트렌드에 맞춰 유행하는 상품이 있다는 것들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판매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가 잘 되었을까요? 네. 그래도 닥등하는 것보다는 판매가 더 잘 되었을 겁니다. 한 개라도 말이죠. 대량 등록은 어떤 조건도 없이 많은 상품을 닥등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반응이 오면 가공하는 방식이죠. 반자동, 수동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더불어 잘 팔리는 썸네일, 제목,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이죠. 네, 맞습니다. 무지성보다는 신경 써준 상품이 확실히 더 유입이 많고 잘 팔릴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그렇게 상품을 등록해야 합니다. 이제는 이것이 기본인 거죠. 이 부분까지는 누구나 구매 대행을 배우고 공부해본 사람이라면 당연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른 점은 실행했냐, 알고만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뭐 좋아요. 실행했어도 그렇게 뭐 썩 잘 팔리지는 않았을 거예요. 크게 문제입니다. 오픈마켓에서 조금이나마 노출에 유리하기 위해서는 에스이오를 맞춰야 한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에스이오라는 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중심으로 넓게 퍼져 있어요. 뭐 누구는 에스이오가 필요 없다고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나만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거나 내가 최저가 상품이면 에스이오 그딴 거 필요 없어요.
또 적극적으로 유료 광고를 한다면 에스이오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돈으로 내 상품을 노출시키면 되니까요. 그러면 상품을 잘 판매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키워드 뽑는 거? 썸네일? 상세 페이지 잘 만들기? 가격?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내 상품을 최대한 노출시키는 게 핵심인 건 맞죠. 상품 최저가를 제외하고 일 페이지 또는 상단에 노출시켜서 유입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들, 그런 것들 말이죠. 그렇게 하면 정말 그렇게 노출이 잘 될까요? 아니요. 노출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왜? 다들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최신성? 클릭하고 싶은 뭐 그런 충동이 느끼는 썸네일? 번역이 잘 돼 있는 상세 페이지? 아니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이것들은 내 상품을 최적화시키기 위한 여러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노출에 의한 유입으로 구매까지 만들어가는 과정을 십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방법들은요, 이예요. 이, 이. 스토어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나머지 팔, 팔 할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팔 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하나씩 볼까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에스이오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상품을 등록할 때 에스이오에 최대한 최적화시켜야죠. 이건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네이버는 너무 어려워. 최저가 아니면 판매하기도 힘들어. 그래, 국내에 그래도 최대 쇼핑몰인 쿠팡을 할래. 쿠팡이 만만해. 대다수의 구매대행 강의는 쿠팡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도 하고, 그쵸? 쿠팡은 아시다시피 상품이 노출될 때 옵션별로 노출됩니다. 하나의 상품이지만 옵션이 네 개면 네 개의 상품이 노출되는 거죠. 하나의 상품에 옵션을 묶어서 하나로 노출시킬 수도 있긴 합니다만 보통 옵션별 하나의 상품이기 때문에 어떤 옵션은 위너로 묶여있고 어떤 옵션은 내가 위너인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그냥 단독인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결국은 옵션별이라는 뜻이에요. 십일 번가 지옥션은 스스처럼 하나의 상품이죠. 그리고 십일 번가나 지옥션은 왜 키워드나 연관 검색어 등을 디테일하게 하지 않을까요? 대부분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유입되기 때문이에요. 십일 번가 지옥션도 쇼핑몰이에요. 네이버만 쇼핑몰이기 전에 검색 사이트라는 것이 차이점이죠. 자, 그러면 내 상품을 잘 판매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직 이해 안 되시죠? 무슨 소리야 이게. 자꾸 똑같은 소리 반복해.
<laughs> 네. 한마디로 내 상품을 잘 판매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십일 번 가든 지옥션이든 쿠팡이든 광고입니다. 광고. 내 상품에 이러한 상품이 있어. 그리고 이게 얼마야. 배송은 어느 정도 걸려. 이렇게 광고를 해서 노출시켜야죠. 그러니까 결론은 광고예요. 광고를 해야죠. 광고한다고 또 다 팔리나요? 아니죠. 안타깝게도 광고를 한다고 무조건 다 팔리진 않아요. 광고비만 나가지. 여기에 이제 플러스 해서 상품이 구매하고 싶을 만큼 잘 만들어진 어떤 상세 페이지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배송이 느리잖아요. 배송이. 그래도 노출이 되면 유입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썸네일이나 뭐 제목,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렵죠? 다 잘해야 돼. 다 잘해야 돼. 편집도 잘해야 되고 키워드도 잘 뽑아야 되고 다 잘해야 돼요. 결국 구매 대행으로 상품을 잘 판매하기 위해서는 어이없게도 특별한 기술이나 스킬이 필요하다기보다는 키워드, 썸네일, 상세 페이지, 가격 모든 게 맞아야 됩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가격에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가격, 가격, 가격 다 잡고 그냥 가격만 이야기하는데 누구는 비싸도 잘 팔고 있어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분은 광고를 잘했거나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었을 거예요. 아니면 경쟁자가 없거나. 그렇죠. 광고를 뛰어넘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격이에요. 최저가면요, 광고 안 해도 팔립니다. 팔리기는 하는데 마진이 낮아서 팔아도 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냥 노출을 잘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은 최저가라는 얘기예요. 대단한 방법이 없어요. 마치 어떤 특별한 노하우, 노하우가 있는 것처럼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최저가랑 광고면 끝이에요. 끝입니다. 자, 좋아요. 서론 끝났습니다. <laughs> 서론이 길었죠? 네, 여태까지 서론이었어요. 네. 자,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본론. 이제 우리는 구매자가 될 거예요. 판매자가 아니라 구매자 입장이 되어봅시다. 내가 필요로 하는 상품이 있고 그 상품을 구매할 거예요. 생필품, 생활필수품을 구매할 거예요. 어디서 살 겁니까? 네이버? 십일 번가? 지마켓? 옥션? 아니죠. 쿠팡이죠. 마침 쿠팡 와우 회원이에요. 와우 회원이 되니까 월 한 사천 원 정도? 네, 월 사천 원대 정도에 배송도 빠르고 반품도 편리하고 새벽 배송도 되네. 와우 회원이라고 할인도 해주네. 내일 당장 필요하거나 그게 아니어도 내일 바로 배송되니까 당연히 쿠팡에서 구매해야죠. 자, 다양한 쇼핑몰 대비 쿠팡에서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는 카테고리는 생활용품, 식품, 식료품 구매가 절대적으로 높습니다. 쿠팡은 그래요. 네이버는 패션 의류와 잡화, 스포츠 레저용품 구매가 높고요. 지마켓은 가전, 디지털 제품, 십일 번가는 패션 의류, 이쿠폰, 티켓 그런 구매가 많습니다. 쿠팡이 생활용품과 식료품 구매가 많은 이유는 빠른 배송 때문이죠. 로켓 배송, 로켓 프레시 이런 게 있기 때문이에요. 내일 당장 뭐 해먹지? 뭐 먹지? 마트 가야 되나? 마트 가보면 가격이 저렴하지도 않지만 직접 다녀와야 하는 번거로움과 충동 구매로 인해 이것저것 추가로 구매하다 보면 카트에 예상하지 않았던 물건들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래요. 카트 반도 안 찼어. 안 찼는데 계산대에 가면 일, 이십만 원 그냥 우습게 나오고, 막상 집에 와서 정리하다 보니까 뭐 샀지? 뭐 산 게 없네? <laughs> 아, 분명히 뭐 샀는데 <laughs> 왜 이렇게 없냐? 그러다 보니 쿠팡에서 로켓프레시로 필요한 것만 맞춰서 구매하는 그런 소비 패턴이 생기는 거죠. 마트에서 행사하는 가격에 사는 수준으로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럼 쿠팡에서 다양한 걸 판매할 수는 있겠지만 주력 상품은 생활용품, 식품, 식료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유명한 쿠팡의 대부인 오른쪽 날개 오날님 같은 경우도 주력 상품이 식품이에요. 참기름이었나? 아무튼 쿠팡에서 제대로 판매하려면 생활용품이거나 식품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가 되긴 해도 주력 상품으로 매출을 끌어올리기에는 배송기간이 길어서 어렵다는 겁니다. 국내에서 구하기 힘든 해외 상품, 가격적인 메리트가 높은 해외 상품이 결과적으로 구매 대행 셀러한테는 그런 상품들이 소싱 포인트인 거예요. 결국 다시 가격으로 돌아왔어요. 이것은 어느 마켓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구매대행 강의를 보면요, 매출이 삼천만 원이고 마진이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딱 구백만 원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어우, 구백만 원 버네. 셀러가 순수 구백만 원을 순이익으로 가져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런 계산에는 오류가 있어요. 마진이 순수 삼십 퍼센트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순수일까요? 통장 까보지 않는 이상 모릅니다. 삼십 퍼센트인데 나도 삼십 퍼센트 했는데 나는 왜 주문이 없냐고. 그 사람은 그 광고를 했으면은 광고비도 이 마진에서 까야 될 거 아니냐고. 그쵸? 근데 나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 했어. 아니 너 삼십 퍼센트야? 그럼 나 조금 낮춰서 한 이십팔 퍼센트 할래. 이십팔 퍼센트 마진에 올렸어. 근데 안 팔려. 왜 그럴까요?
보통 삼십 퍼센트에는 마켓 수수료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해외 배송비가 포함된 금액이에요. 수수료만으로 벌써 십 퍼센트 깠으니까 마진 이십 퍼센트 줄었죠. 그리고 배송비가 들어가는데 상품에 따라 뭐 다르겠지만 배송비 비중이 몇 프로냐에 따라 순이익이 달라지겠죠. 배송비 비중이 뭐 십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나머지 오 퍼센트 이하일 거고, 예를 들어 오만 원짜리를 판매하면 수수료 오천 원 내고 십 퍼센트, 배송비 만 원 내면 만 오천 원이잖아요. 오만 원짜리 파는데 수수료랑 배송비만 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나머지 삼만 오천 원인데 원가가 삼만 원짜리면 오천 원, 이만 원짜리면 만 오천 원이 마진이잖아요. 뭐 대충 기타 수수료도 제외하면 약간 낮아지겠지만, 그쵸? 나는 무조건 만 원 마진 남기고 판다? 그건 그 사람이 세운 기준이에요. 그 기준에 맞출 필요는 없죠. 제 기준 <laughs> 말씀드려볼까요? 제 기준에 맞추실래요? 저는 만 원당 최고 마진 이천 원 잡습니다. 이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오만 원짜리 상품이면 마진이 만 원인 거예요. 오만 원짜리 상품은 만 원을 남기기 위해서는 원가 삼만 원까지만 맞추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이십만 원이 되겠죠? 그런데 가격이 오를수록 더 낮춥니다. 남들 백만 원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마진에 삼십만 원 어쩌고 할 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보는 거라 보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도 저는 이십 퍼센트 쪽이에요. 즉 백만 원을 판매하면 이십, 이십만 원인 거죠. 이보다 낮은 경우도 많아요. 뭐 교환이나 환불 또는 반품 리스크 생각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마진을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도 이야기하는데, 그건요 잘 팔리고 있을 때 이야기예요. 잘 팔리고 있을 때. 이미 잘 팔고 있고 리뷰도 많고 구매자가 확보된 상태면요 리스크 준비해야죠. 개프로 한 개도 못 팔고 있는데 무슨 리스크예요. 노마진이라도 판매를 해야지. 그러니까 각종 교육에서 거품 뜯어먹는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거품, 거품 어떻게 뜯어먹어. 자, 또 봅시다. 요즘, 자, 요즘 또는 앞으로의 트렌드적인 이야기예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생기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요. 구매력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알고 있나요? 가장 많이 이용하는 온라인 쇼핑몰 일 위는 당연히 쿠팡이고, 쿠팡이 전체 삼십칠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이버가 전체 이십칠 점 이 퍼센트였어요. 쿠팡이랑 거의 한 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중요한 건 네이버가 작년보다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는 거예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등장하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찾는 소비자가 늘어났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에 반해 십일 번가 지옥션은 작년보다 약 영 점 삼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줄었어요. 자, 그렇다고 해도 지옥션 십일 번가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국내 최대 쇼핑몰인 쿠팡과 네이버를 중심으로 십일 번가나 지옥션 충성 고객이 존재하니까요. 자, 여기서 더 알아봅시다. 요즘 사람들, 즉 이십, 삼십 대에 해당하는 엠지세대들이 찾는 쇼핑몰이 어디일까요? 쿠팡일까요? 스마트 스토어일까요? 지옥션은 당연히 아닐 거고 <laughs> 그렇죠. 십일 번가도 아닐 거고. 자, 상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쿠팡이나 스스는 워낙 많이들 찾는 거니까 쿠팡이나 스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이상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만 생각할 수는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어요. 쿠팡이나 십일 번가 뭐 네이버, 지마켓 정도까지는 뭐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쇼핑몰. 자, 가구. 가구를 구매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구를 구매할 때 떠오르는 쇼핑몰. 여기잖아요. 네? 오늘의 집. 여기서 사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산단 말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옷을 구매한다고 할 때, 예, 에이블리, 에이블리, 봐봐. 바지 만 구천구백 원. 예? 예, 누군지 모르지만, 봐요. 예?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대, 이만 원, 만 사천 원, 삼만 원. 타오바오에서 옷 가져다 팔면은 팔려요? 뭐 어떻게 운 좋게 팔리겠지. 에이블리 모르는 사람들이 사니까. 그렇죠. 에이블리만 있나요? 지그재그, 브랜디, 무신사 많잖아요. 지그재그 한번 볼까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들어보셨어요? 지그재그. 자, 여기는 뭘 파나요? 여기요. 뷰티, 뷰티, 뷰티 용품. 네, 다 여기서 팔아요. 올리브영만 알았죠? 여기서도 팝니다. 가격 보세요. 원 플러스 원 만 칠천오백 원. 네? 많이, 많이 팔죠. 뷰티. 뷰티만 있나? 브랜드 패션. 뷰티 용품, 액세서리, 패션 의류, 잡화 등 다양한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브랜디도 마찬가지예요. 브랜디. 봐봐요. 그렇죠. 대다수 의류들이 오만 원 이하, 평균 삼만 원 미만. 뭐 무신사는 안 가봐도 되겠죠? 무신사는 말할 것도 없고. 화장품을 구매할 때는 당연히 독보적이죠. 우리나라에서는 독보적으로 올리브영이죠. 예, 여기서 구매하죠. 뭐 최근에 뭐 과징금 받았다고 하는데, 예, 아무튼 우리나라 독보적인, 어, 뷰티, 화장품, 예, 쇼핑 올리브영이죠.
자, 그러니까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안, 안 산다는 거예요. 예? 안 사요. 여기서 사지. 누가, 예? 이런 데서 사지. 안 사요. 무료 배송인데. 배송도 빠르고. 거기에 추가로 요즘에 뭐가 많이 생겼죠? 구독, 구독제. 구독제가 많잖아요. 구독제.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충성 고객을 만들어내는 거죠. 쿠팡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쿠팡 와우. 쿠팡 와우가 대표적이라면 네이버는 플러스 멤버십, 그리고 십일 번가는 우주패스. 우주패스 월 이천구백 원이에요. 그리고 지옥션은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이라고 있죠. 예전에 이제 스마일 클럽인데 저도 스마일 클럽을 활용하고 있었는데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도 연회비가, 연회비가 삼만 원이에요. 근데 삼만 원을 그대로 포인트로 돌려주기 때문에 사실상 무료예요. 그리고 에스에스지, 이마트, 신세계 계열사 여섯 개 계열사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어요. 새로 생긴 거죠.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예. 예전에 스마일 클럽이지만 확대를 한 거죠. 확장을 한 거죠. 신세계 계열사 여섯 개 계열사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이제 쇼핑 트렌드도요, 구독형 방식으로 고객을 모으고 혜택을 제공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독보적인 쇼핑몰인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를 제외한다면 이제는 전문몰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흐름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는 당연히 입점해야 하는 오픈마켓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입점을 굳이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이제 입점하기도 힘들어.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은요, 해외 구매 대행 판매자로 전환시켜야 되는데 지옥션 전환하는 거 힘들어요. 옥션은 그나마 조금 쉬운데 지마켓은 해외 구매 대행 셀러로 전환하는 것도 힘들고 그냥 일반 판매자로도 지금 많이, 많이들 팔고 있는데 조만간 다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괜히 내 힘을 낭비하지 마라. 그냥 쿠팡이랑 스마트 스토어만 입점하면 된다. 거기에 플러스 십일 번가, 거기에 플러스 지마켓 옥션. 나머지 그냥 뭐, 뭐 티몬, 위메프, 뭐 인터파크. 아, 왜 하냐고 입점을. 하지 마요. 거긴 어차피 큐텐으로 다 넘어갔어요. 안 해도 돼. 나중에 해외 판매할 거면은 입점하든가. 괜히 그런 데다가 어? 힘쓰지 말라고요. 차라리 어디 입점해야 되냐? 내가 가구를 취급할 거다. 오늘의, 오늘의 집에 입점해야죠.
그렇죠. 패션, 패션 의류, 잡화, 에이블리 입점해야지. 에이블리, <laughs> 에이블리 입점해야지. 예? 식품, 아, 당연히 쿠팡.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쿠팡 말고 요즘에 뜨는데, 요즘에 뜨는데, 아, 요즘에 뜨는, 뜬 곳, 올웨이즈. 올웨이즈 알아요? 올웨이즈? 올웨이즈. 여기도 거의 주력, 주요 상품이 식품이에요, 식품. 여기도 거의 식품이에요. 올웨이즈. 올웨이즈 들어가서 작물 캐는 게임만 해봤죠. 예. 작물 다 캐면 보내주니까. 레몬 뭐 이런 거. 올웨이즈. 근데 여기 너무 최저가랑 가격 경쟁이 심해서 거의 뭐 생산자급 아니면 힘들다. 여긴 최저가가 아니면은 힘들어요, 입점하기가. 그래도 이 올웨이즈가 요즘에 상당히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스토어 중 하나입니다. 아니, 제 매출이 잘 나온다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구매력이 높다는 거죠. 자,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까요? 끝이 없어요, 디테일 들어가면.